자, 오늘은 음, 자, 수련 중에 가장 에, 힘들게 하는 방해꾼. 예? 에, 방해꾼이 보면은 잡념이다 말이죠. 음, 잡념. 자, 잡념. 오늘의 주제는 잡념입니다. 잡념은 자, 생각의 상으로 나타나는 것이 예, 뭡니까? 잡념. 예, 생각의 잡념으로, 어, 생각의 상으로 일어나는 것이 잡념이다. 그러면 생각의 본바탕은, 생각의 본바탕은 공이랬습니다. 무라고 했습니다. 어, 없다고 했다. 예? 공입니다. 이 공의 자리, 비어있는 생각의 자리에 그려내는 주체가 둘이 있습니다. 예, 잡념을 만들어내는 놈이 있고 참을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생각에는 크게 참과 거짓이 있다 말이죠. 응? 네, 참과 거짓. 거짓은 잡념, 참은 네, 집중의 상태. 그럼 참은 누가 그려내는 생각이고, 그 다음 자, 거짓은 누가 그려내는 생각이냐? 응? 우리 김, 김도훈님은 알고 있습니까?
동일한 대상이 두 개를 같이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의 자리, 무의 자리에 생각을 쓰는 놈은 아, 참을 만들어내는 주체는 깨어있는 의식이 만들어내고요. 거짓을 그려내는 놈은 긴장된 마음이 그려내는 생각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의식이 쓰는 생각은 참이고, 반대로 마음, 긴장된 마음이 쓰는 생각은 거짓이다. 잡념이다. 잡념.
자, 이렇게 정리가 되어야 됩니다. 자, 원래 생각은 공, 없다. 무의 자리에 쓰는 놈은 의식 있고 마음이 쓴다. 아, 잡념의 주체는 마음이다. 이렇게 돼요. 응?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잡념이니까 어, 잡념의 범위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마음에 대해서 알아봐. 그러면은 참 의식이 쓰는 생각은 참, 요놈은 나중에 집중의 시간에 다시 한번 알아보고요. 그럼 오늘은 음, 거짓을 만들어내는 주체 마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선생님 말씀 도중에 죄송한데 그 옛날에 그 무슨 그 청산 청산
예, 예, 예. 자, 오늘은 기록물을 남기려고 제가 하는 거니까 그 질문은 다음 타자에 받도록.
예, 예, 예.
음, 음. 자, 그래서 에, 잡념에 만들어내는 놈은 마음이래. 마음은 마음의 상태를 알아야 돼. 마음. 예, 마음 또한 본디 예, 맑고 고요한 호수와도 같습니다. 마음에, 마음은. 마음이 일렁이기 이전 마음은 고요하고 잠잠하다. 그래, 이 마음이 일렁이게끔 하는 이 주범이 따로 있다. 예? 예, 주범이 따로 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본디 아주 고요합니다. 마음 또한 본디 자리는 고요한데, 이 고요한 마음을 예, 동하게 하는 원인은 그 기저에는 업식이라는 뿌리가 있습니다. 예. 예, 요 놈이 우리의 마음을 동하게 만듭니다. 여기서 동해지는 생각은 백 퍼센트가 뭐다? 잠, 어, 그, 그 잡념을 만들어냅니다. 여기 잡념이 원리. 잡념은 긴장된 마음이 만들어내고, 이 긴장된 마음은 이 기저에는 업식이라는 뿌리가 있다. 예? 예. 이것이 본능적으로 자꾸 우리 마음을 움직이게끔. 예? 자, 그러면은 이 잡념이라는 놈을 기본적으로 바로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마음 밑에 있는 뿌리, 기저, 예, 요, 요 놈.
억지로 없애야 돼요.
자, 요 놈을 없애기 위해서는 첫째, 우리가 깨어있을 때는 항상 마음가짐, 이것이 중요합니다. 마음가짐.
마음가짐에 따라서 어떻게 이 마음이 움직이게 된다. 예. 마음가짐. 우리의 마음가짐을 먹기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니까 어떻게 예, 기저에 있는 우리 마음가짐을 바로 딱 잡으면은 마음은 항상 온전히 고요한 상태에 머물 수가 있겠지. 예, 그 마음은 무슨 마음이 필요할까요?
정신이
음, 자, 첫 번째가 부정의 마음이 없어야 됩니다.
음,
예, 부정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을 긴장시키고, 그 다음 조급한 마음, 음?
음,
조급한 마음 또한 우리의 마음을 굳게 만듭니다.
음,
음? 세 번째가 집착하는 마음. 예, 요 세 가지가 우리 기저에 깔려서 우리 마음을 움직인다. 예, 그래서 이 본디 고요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기저에 있는 뿌리의 마음, 마음 자세, 예, 우리 마음 먹기. 응? 부정적인 마음은 긍정으로 바꿔야 되고요. 그 다음 조급한 마음은 느긋한 마음으로, 그 다음에 집착을 내려놓게 되면은 우리의 이 마음은 그대로 온전히 보존이 된다. 여기서는 생각은 무의 상태, 없습니다. 마음이 그대로 있습니다. 마음이 만들어내죠. 응? 그래서 항상 잡념의 원인은 마음에 있다. 그 마음의 원인, 기저, 기저에는 없이 방금 얘기한 부정과 급한 마음, 집착, 요것만 잘 다스리면 우리의 마음은 항상 평정합니다.
없이.
여기서는 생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생각에는 생각하기가 있고 생각나기가 있다 했지요. 잡념은 백 퍼센트가 생각나기. 이, 이 생각나기가 일어나서는 안 된다. 뭐, 생각하기는 뭐다? 깨어있는 의식이 필요한 생각을 끄집어내서 쓰는 것이 생각하기입니다.
음,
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생각이 나는 생각이 있고 생각하는 생각이 있다 말이에요.
음, 음, 음,
예? 네.
생각나는 생각은 백 퍼센트가 잡념이다. 이것은 해서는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수련을 할 때, 아, 잡념이 일어났다. 그러면 요 생, 어, 잡념이 참인지 거짓인지 요거 먼저 빨리 알아차려야 돼요. 아, 이것이 깨어있는 의식이 쓰고 있는 생각인지, 예, 긴장이 되어 있는 마음이 쓰고 있는 생각인지, 예, 요걸 빨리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럼 알 수가 있겠죠. 예? 번뇌망상인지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인지 금방 알 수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마음으로 내려와야 돼요. 마음. 마음은 일렁, 일렁이기 때문에 이 생각이 일어났단 말이죠. 일렁이는 마음을 어떻게 고요히 고요히 가라앉혀야 돼요. 그것이 뭐다? 이완법입니다. 이완. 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몸과 마음은 한 놈입니다. 아, 몸과 마음은 항상 같이 간다. 그래서 예, 몸이 일렁이고 몸이 긴장이, 예, 마음이 긴장이 되어 있으면 몸 또한 경직되어 있습니다. 얼굴 또한 이그러져 있고, 또한 몸이 긴장이 되어 있으면 마음이 또 긴장이 되고요. 마음이 긴장이 되어 있으면 몸 또한 긴장이 되어 있다. 그럼 뭐다? 아, 마음이 들떴다, 긴장이 됐다 싶으면은 몸을 이완시켜주는데 중점을 두면은 어떻게? 불꽃처럼 일어나는 잡념을 재울 수가 있다. 끌 수가 있다. 예? 자, 그래서 잡념이 일어난다. 그럼 어떻게? 이완법. 그 이완법은, 자, 우리 바로 어깨, 가슴을 바라보며 이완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 자, 머리를 바라보며 머리, 얼굴 근육들을 이완을 시켜줍니다. 자, 이것을 반복적으로 되풀이되면은 몸이 이완이 되고요. 자, 몸이 이완이 되는 만큼 또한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잡념은 저절로 사라집니다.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사라진다. 요 상태. 요 상태가 유지가 되어야 돼요.
자, 그래서 잡념을 다스리는 방법은 이완이다. 아, 몸을 이완을 시켜준다. 아, 그래서 상체를 바라보며 상체의 힘 빼기가 마음 다스리기다. 아, 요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예.